2025년 성모유치원 발표회 1년 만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발표회 기대됩니다. 가보시죠. 영진이 꽃다발입니다. 영진이인가? 마지막 이제 유치원이잖아, 영진이.
발표회 이제 마지막이지.
발표하면 이제 내년부터 초등학생이야, 영진이. 축하의 한마디 해줘. 그게 끝이야?
유치원 다닌다고 수고했어 이러면서.
꽃다발 한번 보자. 이거 올해 몇 회인가요? 졸업식. 이게 졸업식이죠, 이게.
갑자기? 아니요, 발표죠.
아, 발표회.
네.
졸업식은 또 따로 있어요?
네네네. 갑자기 15회.
아, 15회.
네.
예, 앞으로 한 150회까지 해야 되는데.
아멘.
<laughs>
<laughs> 2025년 제15회 저희 발표회를, 경산 성모유치원 발표회를 합니다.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귀여운 아이들 많이 잘 준비했으니까 오셔서 칭찬 많이 해주시고 유튜브 구독도 눌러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또, 내년에도 이제 들어올 거 아니에요, 애들.
그렇죠. 네.
예, 내년에도 이제 많이 들어와야 될 텐데, 학생들이.
2026년 아이들 경산 성모 유치원 관심 있는 부모님들 많이 문의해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네. 제가 보낸 입장에서 참 좋아요, 여기. 꼭 많이 오세요. 신입생 많이 들어와야 될 텐데.
<laughs> 고맙습니다.
야, 물고기도 있네요.
별처럼 빛나네. 당신의 미소는 봄처럼
제 원장님은 지금 손님들 받는다고 정신이 없네요. 아, 영진이 만나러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몇 세예요? 여기. 안녕. 6살 친구들. 안녕. 네, 안녕. 영진이 아빠야. 작년에도 봤지? 이름이 뭐예요?
영진이 아빠한테 미용받은 적 있는데.
그래. 요즘 왜 안 와?
나도 받은 적
안녕.
안녕하세요.
준비 많이 했어?
밖에 준비 많이 했어요. 잘 봐주세요.
좀 이따 열심히 해. 열심히 볼게. 화이팅! 화이팅!
아빠 뭐 먹어?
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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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 이따 봅시다.
수도 괜찮고요. 소리 지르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한번 부를 수 있는 기회 드리고 목을 좀 푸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은 몸 다 풀었어요. 갑자기 그러시는데 아이 이름 부를 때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 원장님을 박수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아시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오늘이 2025년 마지막 금요일이에요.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미흡한 점도 있지만 그래도 아까 말씀하신 사회자분처럼 응원 좀 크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올 한 해 동안 또 이제 추후에 인사할 수 있겠지만은 올 한 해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무서워. 근데 지금 왜냐하면 리허설 할 때는 여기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면서 연주하고 할 때는 신나게 울지도 않고 잘했어요. 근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있다 보니 이 커튼이 열렸을 때 아이들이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대만 활짝 열렸을 때 웃으면서 박수 쳐주시는 거예요. 해주실 수 있죠? 멋지다! 잘할 수 있니?
내년에 신입생들 많이 들어오라고 찍습니다. 예? 작년에도 나왔죠?
자, 한번 만나볼까요?
어?
만나볼까요?
내가 찍으면 돼.
죄송한데 우리 원에서 가장 늙은 친구들입니다. 이 정도 목소리로 만날 수 없어요. 만나볼까요? 자, 우리 7세 친구들 만나볼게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크게 박수. 7세만의 첫 번째 무대란 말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지?
지금 좋아요. 누구나 잘했다 한번 해주세요.
영진아,
네, 7세는 이름 불러도 괜찮아요.
해봐, 다시 한번, 한번 해봐.
근데 한꺼번에 이렇게 불러주시는 게 좋아요.
영진아 잘했다 해봐. 크게.
하나, 둘, 셋. 예쁘게 포즈. 사진 찍는 포즈. 야. 박수. 빠른 박수. 자, 손 한번 흔들어주고. 네. 자, 이어서 또 다음 친구들을 준비하는데 우리 7세 반은 이 두 팀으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인원이 많아서 행동 반경이 좀 이 무대를 슬슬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쪽 박수 치라는 거죠? 예, 신나게 박수! 일단 소리 좀 치워줘! 더 빠르게 박수! 잘한다! 더!
와우! 누구야 잘했다! 한번 찍을 건데 너도 얼굴 나오게 좀 찍자야. 엄마 속상해 할 수도 있어. 자, 한번 찍을게. 웃으면서 포즈 한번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포즈! 그래, 엄마 봐야 돼. 우리 보지. 천천히 갈게. 근데 확실하게 이 큰 외관이 건너쳤죠? 세개 쳤죠? 치어팀입니다. 그리고 자, 우리 부모님 누구야 화이팅 한번 해주셔야죠. 시작. 오케이, 좋습니다. 어머니 한번 박수를 안 되네요. 잘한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야, 잘한다, 잘해. 한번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 피아노와 이제 플룻으로 여러분들 한번 편안한 마음으로 감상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지 않고 그냥 바로 라이브로 연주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난 맞춤이 귀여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해 가는 줄도 모르고 꽃길 위에다
썰매를 타고
힘차게 달린다. 다가고.
이번에는 제가 좀 전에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렸죠. 이번에 한 명씩 나와서 발표를 할 거예요.
I got the rhythm in my elbows. I can hit them in my elbows.
마이크는 치울게요.
I got the rhythm in my
잘하는 만큼 박수. <laughs> 엄마 아빠가 최고래요. 우리 친구들이 잘했어요. 조심조심 절대 하지 않을 테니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영어 발표했다 그러면 와우 하면서 박수 쳐주시면 돼요. 그게 바로 잘했다, 이게 칭찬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사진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리액션도.
Hello, my name is 조규혁. Hello, my name is 홍아래. Hello, my name is 탕영준. Hello, my name is 석다열. 너는 콜레 Polar bear, polar bear, where do you live? Where no?
야, 최고다 한번 해주세요.
최고다!
예, 죄송한데요. 이름 부르면서 누구 안녕? 자, 멋지게 한번 또 해보자. 여러분들 목소리 크게 하는 거야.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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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much. I love you this much. I love you so much. Much. I hug you this much. I hug you that much. Love you. You love me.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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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much.
오케이. 엄마 아빠 바라보고 I love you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유진아, 오늘 어땠어?
재밌어.
재밌어? 영어 잘하더라? 영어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가수 해야 되겠네, 가수. 가수 안 할 거야? 가수 할 거야? 가수?
네, 가수 될 거예요.
가수 누구 좋아해요?
저 가수 좋아해요.
가수 다 좋아해? 영진이가 여기 또 있네요.
최세명.
최세명, 영진이, 얘는 조아진이네요.
전 무대는 다 끝났습니다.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끝나고 난 다음에 전체 다 일어나서 우르르 나가시게 되면 이게 계단이고 1층까지 내려가는데 혼잡하고.
와, 드디어 졸업입니다. <laughs> 세명아 여기 봐. 해보는데.
밥 맛있게 먹으슈.